평창 올림픽 이후 컬링에 대한 관심이 높아졌는데요. 일반인들도 이용할 수 있는 컬링장이 의정부에 문을 열었습니다. 국제 규격을 갖춘 국내 최대 규모 시설입니다. 이상범기잡니다.
의정부컬링장이 개장했습니다. 규모는 전체 면적 2,900여 제곱미터로 국내 최대입니다. 건립비 100억 원 가운데 절반을 정부가 지원했습니다.
의정부시에만 6개의 컬링팀이 있습니다. 앞으로 의정부가 보유한 이러한 훌륭한 선수들과 오늘 개장하는 시설이 힘을 합쳐 다시 한번 대한민국 컬링 역사의 새로운
경기 시트는 총 6면, 길이 50m, 총 4.75m의 국제 규격을 충족했습니다. 이산화탄소 냉각 방식으로 얼린 빙질은 영하 5도에서 7도를 유지시켜 국내 최고 수준입니다. 특히 장거리 이동 등 열악한 환경에서 훈련해온 선수들에게 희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제가 훈련해본 컬링장 중에서는 지금 시설이 가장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일단은 6개 시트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최초고요. 이제 선수들이 이제 훈련에만 집중할 수 있도록.
관람석은 2층에 마련했습니다. 이곳에선 스피드 돔 카메라 영상을 보며 생동감 있는 경기를 관람할 수 있습니다. 무엇보다 일반인도 이용이 가능해 접하기 힘든 컬링을 직접 체험할 수 있습니다. 의정부시는 엘리트보다 생활체육 컬링에 운영 무게를 실었습니다.
세계적인 수준이라서 전문 이제 선수들에게도 개방이 되고요. 또 장애인이나 일반 시민들도 즐길 수 있도록 그렇게 편하게 개장할 예정입니다.
컬링장은 2시간씩 하루 4번 운영되고 요금은 평일 12만 원 선입니다. 시는 오는 4월까지 시범 운영하고 6월부터 유료 개장할 계획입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TV 이상범입니다.